처절한 고통과 아픔 속에 살아갑니다. 해결할 수 없어 운명과 팔자라고 말하며 살아가는 인생들, 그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 놀라운 것은 그들을 오늘을 살아가는 그들에게 오늘 또 이 여섯 가지의 저주, 하나님이 약속한 비극은 오늘 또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여섯 가지 저주가 첫째는 부부의 전쟁입니다. 부부가 싸우고 다투는 거예요. 이해와 용서와 화목과 사랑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대립으로 말미암아 말하고 살아갑니다. 두 번째, 형제의 난입니다. 피를 나눈 형제가 다투며 살아갑니다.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안에서 그랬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저주받은 인간임을 기억하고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부모와 자녀의 불행입니다. 가정의 행복과 사랑은 사라지고 오직 세상의 것을 추구하는 데 몰입하고 살아갑니다. 그것만을 위해 살아갑니다. 그것이 인생의 목적인 줄 알고 살아갑니다. 이것이 비극이요 하나님께 저주받은 인간입니다. 네 번째, 생활과 일 속에서 그것을 가지려고 몸부림을 쳐봅니다. 돈으로도 명예로도 권세로도. 근데 놀라운 것은 돈도 많이 갖고 명예도 많이 갖고 권세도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그는 가슴의 상처와 아픔을 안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다섯 번째, 자신을 잃어버린 절망 속에서 무거운 인생의 짐을 지고 운명과 팔자 속에 세상이 다 그런 거야, 그렇게 살다 가는 거야, 그래도 하나님은 아셔 라고 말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말합니다. 너는 저주받은 자녀라고. 여섯 번째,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일생의 허무와 무의미의 삶을 살면서도 오늘 희망을 갖고 살지 못하는 그들의 삶은 절망입니다. 이렇게 심판을 받아 멸망의 죄악에서 운명과 팔자의 사슬에 묶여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사랑하사 간절하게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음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사야 일 장 이 절 이하에 하늘이여 들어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렇게 문제의 사슬에 묶여있고 운명과 팔자의 수렁 속에 빠져있고 저주의 가시밭길을 걸어가고 있는 그들을 불러도 대답 없이 자신의 믿음과 자신의 소망과 자신의 사랑 속에 허우적거리며 고통 속에서 오늘도 하나님을 부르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오지는 않는 그들에게 주께서 말씀하시는데 너는 짐승보다도 못하다는 것입니다. 짐승은 주인의 말을 들을 수 있는데, 짐승은 주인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 짐승은 그에게 밥 주는 주인을 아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만놀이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더욱 더욱 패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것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오다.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유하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의 땅은 황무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 이방인에게 삼키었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같이 황무하였고 딸 시온은 포도밭의 망대같이 원두밭의 상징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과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라. 멸망의 죄악에서 사라진 소돔과 고모라가 바로 당신이 삶을 살아가는 오늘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언제 멸망의 유황불이 당신을 덮을지 모른다는 생각을 하고 하나님이 그 유황불의 주인임을 기억하고 여러분의 생사화복의 주인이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주신 육체의 생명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의 오늘 이 시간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또 그 조금 당신에게 준 그 위대한 생명 호흡하고 살아있는 육신의 삶을 허락하신 그 주님은 오늘도 당신에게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십일 절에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을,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소가 아니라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려 오니 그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나의 가증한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나를 믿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경배하고 말씀의 격려를, 율법을 나누고 하나님의 모세 오경을 공부하지만 나는 싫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싫다는 거예요. 말씀은 알지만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들. 말씀은 보고 듣고 깨닫지만 행함이 없는 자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만 하나님 아버지께 효도할 수 없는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진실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행하는 행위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눈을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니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게 하며 내 목전에서 너희의 악업을 버리며 악행을 그치고 제발 선악으로 판단하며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내고 원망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해하고 용서하고 화목하고 사랑하고 연합하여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십칠 절에 선행을 배우며 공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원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너희가 하나님께 즐겨 순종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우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잘 들으면 순종하면 기적이요, 불순종하면 당신을 자해하는 고통 속에 들어가는 아픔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이토록 괴롭히며 힘들고 고통스럽게 하는 악한 원수 마귀의 정체를 알아야 이 고통에서 우리는 해방될 수 있습니다. 운명과 팔자라는 사슬에 묶여 살아가는 마귀의 정체, 그렇게 살게 하는 마귀는 무엇이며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팔 절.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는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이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그들이 날이 서늘할 때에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담과 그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복을 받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아담과 하와가 서로 사랑하며 서로가 서로를 바라봤지 서로가 자신을 볼 수 없는 사랑의 아름다운 하모니 속에 살아가는 그들에게 마귀가 들어와서 뱀이 들어와서 그들을 갈라놓고 하나님과 갈라놓았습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뱀의 유혹에 넘어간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저주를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사 절로 십칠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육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종신토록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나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십니다. 여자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니 아담에게 말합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사랑으로 살아야 할 아담과 하와가 마귀의 소리를 들은 다음부터는 사람의 소리를 듣고 행하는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음성은 간곳없고 사람의 소리에 치우쳐서 자신의 영혼을 파괴시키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종들도 장로들도 권사들도 사모들도 직분자들도 성도들도 일반 성도들도 다 똑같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가정을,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소리에 기울여 사람 때문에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의 종이 된 타락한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인간에게 준 저주입니다. 스스로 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이 뱀, 뱀이 몇 개한 선악과, 선악과를 먹고 그 선악과가 내 안에 들어 앉아 있을 때 그 뱀의 실체, 그 뱀의 정체는 무엇일까? 계시록 이십 장 일 절로 이 절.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용을 잡으니 곧 옛뱀. 이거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뱀입니다. 곧 옛뱀이요 마귀와 사단이라. 잡아 일천 년 동안 결박하여 그랬습니다. 우리가 용이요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고 하는 악한 영은 그 영에서 풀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 영 속에서 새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 영에 묶여서 삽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그 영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살아갑니다. 뭐 때문에? 과학이라는 미명하에 그렇습니다. 옛날에는 모두가 다 용포자락을 입은 사람들의 하수인들이었습니다. 지금도 용이 지배하는 나라가 있고 용이 지배하는 세상이 있고 용이 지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이 뱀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용포라고 해가지고 옷을 입어도 용을 쫙 그려서 그걸 입고 살아갑니다. 멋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귀신에게 사로잡힌 영혼입니다. 그것을 좋다고 하고 그것으로 백을 만들고 그것으로 혁대를 만들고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세상이 왜 이렇게 힘들어요? 용, 마귀, 사단이 그 용 속에서 역사하는 겁니다. 그 뱀 속에 마귀가 있고 그 마귀 속에 사람이 조종되어 사람이 마귀의 종이 되어 살아갑니다. 그 고통 속에서 운명과 팔자 속에서 믿음은 있으나 믿음으로 이길 수 없는 세상을 살아가는 인간들이 말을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살고 싶어서, 일어나고 싶어서, 인간답게 살고 싶어서, 작심하고 하나님께 붙고 싶어서. 그럴 때 주께서 말합니다. 저희를 데리고 가서 가로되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진심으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수께로 돌아가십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선악으로 타락한 인간에게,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린 인간에게, 영원한 생명을 찾을 수 없는 인간에게, 영원히 생명이 절망 속에 사망으로 죽어가는 인간에게, 그들에게 새 생명, 영원한 생명, 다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살아갈 생명, 에덴 동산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의 본 생명을 주기 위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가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선악과를 따먹고 멸망받은 인간이 빠져나올 수 없는 수렁 속에서 절망 속에 살아가는 그들에게 다섯 가지 절망 속에 살아 문제의 아홉 가지의 사슬을 얽어매고 살아가며 후손에게도 그대로 저주를 물려주는 그들에게 오늘의 삶 속에서도 부부의 정쟁이, 형제의 난이, 그리고 이웃과의 고통이, 삶의 가시와 엉겅퀴가 오늘의 삶의 의미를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저주받은 인간 속에 예수께서 독생자 예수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멸망에서 해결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하여 그들에게 이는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어 잃어버린 하나님, 잃어버린 인생, 잃어버린 사람, 잃어버린 적과 꿀이 흐르는 땅, 잃어버린 에덴 동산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들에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사는 자들에게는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꿈과 비전과 새 힘이 솟아날 줄로 믿습니다.